어느 날 친구는 지쳤다고 했고 저는 떠나자고 했습니다. 둘이 가만히 쉴 수 있는 곳, 유월의 제주로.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여름의 페이지 중에서도 특별히 책갈피를 끼워넣고 싶은 제주 여행기예요. 여행 일정을 잡았던 건 오월, 그리고 친구 종강하자마자 바로 떠나기로 했어요.
하늘인가 마음이 설렌다. <laughs> 아, 진짜 소리 들어가잖아.
그땐 몰랐죠. 제주의 장마는 남다르다는 걸. 비행기를 타기 전부터 비가 와서 기상 악화로 출발 시간이 지연됐어요. 힝이에요. 운 좋게 넓은 비상구 자리를 받았습니다. 이때 너무 피곤해서 저는 비행기에서 자야지 하고 생각했거든요. 전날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출발 전까지만 해도 아, 얼른 자야겠다 했었는데 기상 악화로 비행기가 아닌 롤러코스터를 타게 돼버렸어요. 앞뒤로 흔들리고 옆으로 흔들리고 머리가 움직이는데 엄청 무서워가지고 옆을 봤더니 친구는 너무 잘 자는 거예요. 갑자기 안심이 됐습니다. 음, 추락하는 비행기에서 사람이 이렇게 잘 잘 리가 없지. 그렇게 힘들게 제주에 도착했어요. 밖에 미스트 뿌리는 거 아니고 빗물이에요.
남돌이. <laughs> 남돌이 아니야. 달돌이. <laughs>
둘 다 배가 고팠기 때문에 일단 뭐라도 먹기로 합니다. 떡볶이 대장끼리 제주에 왔으면 역시 모닥치기로 시작을 해야죠. 공항에서 가까운 제주 분식에 가기로 했어요. 가는 길부터 모기한테 한입 당했습니다. 제가 모기한테 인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안 물리려고 밖에 있을 때 가만히 안 있고 막 꾸준히 움직이는데 그래도 물리더라고요. 움직여봤자 회전초밥이란 걸 깨달아버렸습니다. 제주 분식에서 저희는 모닥치기와 돈베라면을 주문했어요. 돼지고기가 들어간 매운 라면과 김밥, 튀김, 떡볶이가 모두 함께 있는 모닥치기. 모닥치기 말고 라면 드세요. 여기는 떡볶이 가게 같지만 사실은 라면 맛집입니다. 라면이 진짜 맛있어요. 원래는 카멜리아힐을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두 시간 거리 가기엔 너무 귀찮은 거예요. 호텔에 캐리어를 맡긴 다음 그나마 가까운 한림공원에 가기로 했어요.
앞머리가 겁나 비어있어. 아, 탁구장에 싫어 싫어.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비바람이 장난 아니라서 처음부터 실패.
제가 좋아했던 멋쟁이 우산, 벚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왜 과거형이냐면 둘째 날 비바람을 못 이기고 부러졌어요. 제가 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꼭 꽃을 보고 싶었어요. 수국철이니까 수국 꽃밭을 보는 게 제 이번 여행의 목적이었습니다. 첫날은 제가 가고 싶은 곳, 둘째 날은 친구가 가고 싶은 곳으로 코스를 정했어요.
옷은 내려 입는 건가요?
아니, 자꾸 흘러내려요.
왜 내리는 거야? 오프숄더냐고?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비가 계속 왔었어요. 앞머리를 지키려고 노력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비 오는 날에 앞머리 지키기란 아직 불가능입니다. 저는 이렇게 풀이랑 나무 많은 데가 좋더라고요. 살짝 등산 카페 햇님 같나요? 저는 이 학년 사 반입니다. 운 좋게 수국을 만났을 땐 또 비가 그쳤어요. 이렇게 다양한 색깔 수국은 처음 봐서 너무 좋았어요.
찍고 있습니다. 동영상으로요.
사진 찍은 줄 알았는데 급하게 움직여봅니다.
나 조금만 가까이서 찍을게.
이렇게 가까이였을 줄이야.
오늘 괜찮네.
조용하고 넓고 꽃이 많은 곳에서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여행의 의미 아닐까요? 저는 아직도 여기가 제일 좋았어요. 앞에 장면을 찍으려고 정말 열심히 뛰고 뛰고 그랬습니다. 수국 말고도 여러 가지 꽃이 있어서 온실에도 들어가 봤었어요. 어떤 꽃인지는 모르지만 늘어지게 있는 꽃들이 참 예뻤습니다. 저 꽃 덕후답게 원피스랑 신발에도 꽃! <laughs> 퇴근하는 모습은 조금 초라하군요. 카메라랑 렌즈랑 갈아입을 옷을 들고 다녀야 해서 큰 가방을 메고 다녔습니다.
힘이 없어.
아, 나 이거 보여줘. 목이 이만큼 물렸어요.
잘 티가 안 나네, 카메라로는.
아, 이렇게 부었는데 억울해라. 도라에몽 같이 부었는데.
<laughs> 겁나 커졌어.
힝.
<laughs>
알 수 없는 공작새도 만났어요. 얘가 대체 여기 왜 있을까요? 아주 오랫동안 수국을 보다 돌아가는 길, 풀냄새가 정말 진했어요. 여기 사는 까치들은 행복해 보이는군요. 채니도 같이 신이 났습니다.
춤춰봐.
판포리에 있는 예쁜 카페에 가고 싶었는데 휴무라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가는 길에 있는 애월에 가기로 합니다. 함께 여행 간 친구는 언제나 영상 마지막에 이름이 나오는 체니예요. 늘 저를 도와줍니다. 애월의 제레미, 저도 이런 멋진 카페의 주인이 되고 싶어요.
심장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조용히 해 임마. 서울로 돌아와서도 몇 번이고 생각나는 분위기 좋은 카페입니다. 제주도 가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특히 레모네이드가 맛있어요. 들리는 노래도 잔잔하고 조용한 분위기.
한 조각은 버터만 먹고 한 조각은 잼이랑 먹어. 어, 너 잼 싫어? 나한테만 잼 싫어?
토스트도 최고 맛있습니다. 이때는 비도 완전히 그치고 시원한 카페에 편하게 앉아서 멍하니 토스트를 먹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오늘 찍은 사진도 서로 확인해보고.
너 치마에 빵가루 그라데이션 돼서.
사과잼과 레모네이드와 재즈가 있는 제레미. 문 밖을 나서니 이렇게 예쁜 하늘이 있더라고요. 제주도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바람이 너무 불어서 하늘을 올려다보지 못했는데 휴, 천천히 지는 해와 함께 저희는 하루를 마쳤습니다. 피곤해서 둘 다 조금 일찍 잤어요. 장마와 함께한 제주도의 첫 번째 밤이 이렇게 저물어 가요. 제주도 여행기 다음 책갈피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저는 진짜 어디 갈 때마다 씻을 걸 이렇게 꼭 다 챙겨 다녀요. 아니면 불안해서요. 바디로션부터 해서 친구랑 취향 안 맞을 수 있을까? 샘플들, 래쉬 팩들 기본 두 개 들고 샴푸까지. 스킨로션도 샘플은 불안해서 무조건 보통. 저는 얼굴에 열이 많아가지고 시원한 팩을 주로 써요. 스킨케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laughs> 그럼 이제 진짜 안녕. 이 부에서 만나요. 끝!